시편 31편 13절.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사 스올에서 잠잠하게 하소서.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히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이 말 못하는 자 되게 하소서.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다윗의 고백입니다. 13절부터 우리가 읽었는데 거기 보니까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내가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다 라 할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무리의 비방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원수들이 그를 쫓아왔습니다. 숨을 곳이 없어서 정말 절박한 상황이라고 고백합니다. 언제일까요? 다윗의 인생에 원수들의 피해서 도망다니면서 숨을 곳조차 없었던 시기가 딱 두 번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사울왕을 피해 도망다니던 시기였습니다. 대략 15년에서 18년, 13년에서 18년 정도 걸렸습니다. 두 번째는 압살롬을 피해 도망 다닐 때였습니다. 대략 3년 정도였습니다. 언제였을까요? 본문 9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고통 중에 있고 근심 때문에 몸과 영혼이 쇠할 때 10절에 보니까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내 뼈가 쇠하였다. 나의 죄악 때문에 내 뼈가 쇠하여졌다라는 고백을 볼 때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다닐 때는 자기의 죄 때문은 아니에요. 일방적으로 사울이 그를 죽이려고 했어요. 그러나 압살롬을 피해 도망다닐 때는 자기의 죄 때문입니다. 그를 더욱 슬프게 하는 것은 11절에 보니까 친구들조차도 그를 돌아서서 그를 외면했다라는 고백을 볼 때 압살롬 사건이 오늘 본문의 배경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다윗은 커다란 재난과 극심한 슬픔과 괴로움을 겪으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한 거예요. 하나님, 내가 고통 중에 있습니다. 내 일생은 슬픔과 탄식뿐입니다. 지금 내 뼈가 다 녹아내린 것처럼 내 마음이 심히 아프고 괴롭습니다. 나를 욕하는 사람이 왜 그리 많습니까? 지금 나는 깨진 그릇처럼 아무짝에도 쓸모없고 천덕꾸러기 신세가 되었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멸시하는데 내가 어찌해야 할까요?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본문 9절부터 11절까지를 제가 이제 각색한 거예요. 오늘 본문의 핵심은 슬픔과 고통입니다. 처절한 슬픔, 그래서 낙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과 상황, 다른 사람들이 조롱하고 비웃음을 도저히 감당할 수 없어서 숨을 곳이 어디 있나 찾아봐도 쥐구멍이라도 들어갈 곳이 없었습니다. 사무엘하 15장에 보면 다윗이 압살롬을 이제 그 쿠데타를 일으켰을 때 헤브론으로 도망갔습니다. 왕임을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도망자 신세가 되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랐는데 압살롬이 이제 그 쿠데타가 성공한 것 같이 보이니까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돌아서고, 그리고 그를 따랐던 충실한 신하들조차도 다윗을 외면하고 압살롬 편에 섰습니다. 그리고 압살롬에게 아부하기 시작합니다. 다윗을 대항하여 거짓을 꾸며내고 여론을 호도했습니다. 그래서 여론은 이제 완전히 압살롬에게 기울었습니다. 여러분, 어쩌면 거짓 여론이 이 사람들을 호도해서 상황을 바꾼 그런 상황, 다윗의 상황이 오늘날 우리의 상황과 비슷하지 않는가 생각됩니다. 극심한 슬픔, 인간적인 잔꾀와 인간적인 지혜로 이겨보려고 노력했지만 도저히 승산이 없을 때, 그때 다윗의 고백, 오늘 본문을 우리가 읽은 13절부터 16절까지 다윗은 두 가지를 고백했습니다. 첫 번째, 다윗은 하나님을 신뢰하기로, 하나님을 의지하기로 결정했다고 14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4절에 여호와를 의지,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라 하였나이다. 주를 의지하고 주를 신뢰한 다윗처럼 우리들도 주를 의지하고 주를 신뢰하고 그렇게 살아간다면 우리의 앞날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교훈 첫 번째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이야기예요. 이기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뭔가 극복하려고 할 힘이 있을 때는 그래도 기회가 있는 것 같은데, 앞뒤가 꽉 막혀 있을 때 기회가 봉쇄됐다고 생각할 때 절망뿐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출구가 막혀 있을 때, 앞뒤가 꽉 막혀 있을 때 절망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실 시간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오늘 15절에 보니까 앞날이 주의 손에 달려 있다고 고백합니다. 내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주를 의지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의 앞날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다윗의 고백은 내 앞날이 주 앞에 주의 손에 있사오니. 여러분, 우리의 앞날도 주님의 손에 있다고 다윗처럼 주님을 의지하면서 그렇게 고백하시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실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여전히 지지부진하고 하나님의 허락하시면 돌파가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실 때까지, 하나님이 작정하신 시간이 될 때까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잠잠히 기다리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 나단 선지자가 찾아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경고합니다. 칼이 네 집에서 떠나지 않을 것이다.
너는 백주에 남의 아내와 통간했는데, 너는 은밀하게 남의 아내와 통간했지만 네 아내들은 백주에 다른 사람들이 겁탈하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경고했는데 그 경고 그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아들이 아버지를 죽이려고 쿠데타를 일으킨 것 창피하지 않았겠어요? 다윗은 어디 누구에게 가서 하소연할까요? 자신이 지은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죄의 대가를 이 세상에 사는 동안 감당할 수밖에 없도록 하신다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고 이것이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그래서 죄를 짓는다는 것은요, 대담한 행동이에요. 사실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물론 죄를 안 짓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 다윗은 압살롬의 그 공격에 피해 다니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음을 고백하면서 이제 나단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혹독한 시련을 겪고 난 다음에 다시 회복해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았습니다. 오늘 다윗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준 두 번째 교훈은 31장 19절입니다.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이 구절에 보면 다윗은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상황을 두려워하지 하거나 돈 때문에 두려워서 절절 매지 않기로 결정하고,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로 결단한 다윗의 모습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두 번째 교훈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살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구절에 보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겠다고 이야기하는데 은혜라는 단어가 두 번 나옵니다. 이 시편 31편은 집에 가서 한번 다 읽어보세요. 전체적인 주제는 슬픔을 당한 자에게 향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시편 31편의 주제는 슬픔과 은혜예요. 슬픔과 은혜가 어떻게 조합이 되는 단어이겠습니까? 그러나 슬픔을 당할 때, 절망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때 은혜를 베푸실 시간이라는 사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은혜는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무언가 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율법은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무엇을 반드시 해야만 한다는 생각이 율법입니다.
구약은 율법의 족쇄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이 율법의 족쇄를 풀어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신 거예요. 구약의 은혜, 율법은 반드시 뭐를 해야만 한다. 11조를 해야 된다. 십계명을 지켜야 된다. 죄 짓지 말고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 교회를 열심히 나가야 된다. 기도해야 된다. 뭐 반드시 의무조항이 있어요. 이것이 율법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 때문에 우리들을 율법의 족쇄에서 풀어주시고 하나님이 더 이상 그것을 요구하지 않으시기로 결정했고 너희들의 죄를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다 용서했다. 하나님이 이렇게 선포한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에게 임할 은혜를 갖고 경험하면서 오늘도 그렇게 사시게 될 줄 믿습니다. 은혜란 하나님의 사랑이 행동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우리가 받을 자격이 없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주신 것이 은혜입니다. 거저 주신 것이 은혜입니다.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 것이 은혜입니다. 허물과 실패와 두려움을 때문에 절망과 낙심과 좌절이 밖에 남아있지 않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싹 덮어주시고 그리고 희망과 소망을 허락해 주신 것이 은혜입니다. 다윗은 슬픔 가운데 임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 은혜가 임하자 그는 절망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절망과 낙심과 실패와 절박함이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동시에 그 자리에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에게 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경외해야 될 줄 믿습니다. 어쩌면 우리 사회의 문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문제이지 아닌가 생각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자기 멋대로 죄를 짓고 자기 멋대로 사는 거예요. 남한테 손가락질하고 자기는 똑같은 죄를, 아니 그보다 더 큰 죄를 당돌하게 지으면서도 아니라고 시침이 떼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부와 명예와 권력을 추구해서 얻은 것 같지만 사상누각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반드시 금방 깨닫게 될 거예요. 무소불위의 권력을 행사해도 권불 10년이에요.
대통령 5년이면 물러나가고 그 이후에는 할 수 없잖아요. 대통령 직에 있을 때는 떵떵거리지만 그때 죄를 지은 것들 정권이 바뀌면 반드시 심판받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살아야 될 줄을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다윗이 슬픔과 탄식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기로 결정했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로 결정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오늘도 사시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을 높여드리고 주를 찬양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하나님 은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